안녕하세요, 여러분. 뒷얘기방입니다. 며칠 전 전국 곳곳에 폭우가 쏟아지면서 많은 분들이 큰 피해를 입으셨죠. 다들 무탈하셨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 비가 지나가자마자 또다시 찜통더위가 기승을 부리네요. 요즘 날씨에 지치기 쉬운 만큼 시원한 음료 한 잔 챙기시고 잠시 쉬어가는 마음으로 오늘 이야기도 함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사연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제 이야기 좀 들어주세요. 정말이지 이런 막장 드라마 같은 일이 제 인생에 벌어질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저는 김준호라고 합니다. 서른 후반에 늦가기 결혼을 했죠. 제 아내 선영이는요, 밝고 싹싹하고 저보다 한 살 어리지만 사회생활 경험도 많고 야무진 사람이었어요. 한번 이혼의 아픔을 겪었지만 저는 그게 대수롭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아픔을 제가 감싸주고 싶었죠. 결혼하고 이 년 만에 기적처럼 아이가 생겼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저희가 나이가 좀 있어서 임신이 쉽지 않을 거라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더 감격스러웠죠. 태명은 축복이, 온 가족의 축복 속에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세상에, 정말 그렇게 예쁠 수가 없었어요. 저와 아내 그리고 저희 어머니까지 온 집안이 아이 하나 때문에 웃음꽃이 피었죠. 여보, 우리 아들 좀 봐. 벌써부터 눈웃음 치는 거 좀 봐. 영락없이 나이 닮은 것 같지 않아?
그럼요. 당신 아들인데 어쩜 이렇게 잘생겼을까? 우리 축복이 엄마 아빠 닮아서 똑똑하고 멋지게 자랄 거야.
아이고, 우리 강아지 어찌나 순한지 복덩이가 따로 없네. 준호, 너 어렸을 때랑 똑같다 똑같아. 코는 네 아버지지 닮은 것 같기도 하고.
다들 그렇게 말했습니다. 제 아들이라고. 저도 그렇게 믿어 의심치 않았죠. 그런데 아이가 자라면서 아주 조금씩 이상한 징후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다들 저와 닮았다고 하는데 저는 아무리 봐도 제가 보이지 않는 겁니다. 눈매도 입매도 결정적으로 아이의 피부색이 유독 하얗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좀 까무잡잡한 편이고 아내도 특별히 하얗지 않은 피부통인데 말이죠.
아이고, 우리 손주 피부가 우윳빛깔이네. 뽀얘가지고 여자애 같아라.
솔직히 처음엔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애들이야 뭐 크면서 변하는 거니까요. 그런데 어느 날 신생아 검사 결과지를 살펴보다가 문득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저는 유전적으로 색약이 있습니다. 심하진 않지만 특정 색을 구별하는데 어려움을 겪죠.
그래서 혹시 아이도 그럴까 싶어 신생아 유전병 검사 결과지를 자세히 살펴봤는데 색약 관련 항목에는 정상이라고 명확히 기재되어 있었습니다. 이상하다. 내가 분명 색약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데 의사 선생님이 유전될 확률이 높다고 하셨잖아. 혹시 내가 잘못 본 건가? 저는 아내에게 조심스럽게 물어보려다가 굳이 불안하게 하고 싶지 않아 일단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마음속 깊이 작은 불씨가 지펴지는 걸 느꼈습니다. 결정적으로 제 의심을 확신으로 바꿔놓은 것은 바로 아이의 혈액형이었습니다. 제 혈액형은 A형이고 아내는 에이비형입니다. 그래서 아이의 혈액형은 에이비형, A형, B형 셋 중 하나여야 하죠. 그런데 아이가 예방접종을 맞고 받아온 건강기록부에는 선명하게 O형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O형? 이게 어떻게 O형이지? 이 사실을 아내에게 묻자 아내는 얼굴이 새하얗게 질리며 한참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이내 말을 더듬으며
그, 그럴 리가 없잖아. 검사가 잘못된 거겠지.
라며 황급히 얼버무렸습니다. 저는 더 이상 아내의 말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혈액형은 거짓말을 하지 않으니까요. 저는 결국 몰래 아이의 머리카락을 뽑아서 친자 확인 검사를 예약했습니다. 이런 짓을 한다는 사실 자체가 저 스스로도 너무 싫고 아내에게 죄책감이 들었지만 이 의심을 해결하지 않으면 미쳐버릴 것 같았어요. 차라리 나 몰래 확인해보고 의심 없이 속 시원하게 지내자 싶었죠. 제발, 제발 아무 일도 없어야 할 텐데. 내가 미친 건가? 며칠 뒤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봉투를 뜯는 제 손은 후들거렸죠. 그리고 그 안에 담긴 결과지를 보는 순간 제 세상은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친자 관계 불일치. 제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제가 애지중지 키우고 제 피붙이라고 믿었던 아이가 제 아이가 아니라는 겁니다. 말도 안 돼. 이게, 이게 어떻게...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믿을 수 없었어요. 아니, 믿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럴 리가 없어. 나는 분명 선영이와 결혼하고 나서 아이를 가졌는데 대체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상황이죠? 그 순간 머리를 스치는 생각. 아내가 전 남편과 계속 연락하고 지냈다는 사실이 떠올랐습니다. 아내는 항상 사업 때문에 어쩔 수 없다, 아이 문제 때문에 만난다고 말했었죠. 저는 그 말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와서 생각하니 그 모든 게 거짓이었던 겁니다. 박선영! 당장 이리 와봐! 이게 뭐야? 아내는 제 손에 들린 결과지를 보고 얼굴이 새파랗게 질렸습니다. 그 눈빛은 공포에 질려 있었지만 동시에 어떤 미선과 체념이 섞여 있는 듯 했습니다.
여, 여보, 무슨 소리야, 그게.
무슨 소리야고? 우리 애가 내 아들이 아니래! 당신 대체 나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당신 전 남편이랑 아직도 만나는 사이였어? 아내는 그제야 무릎을 꿇고 울면서 자백했습니다. 아이가 태어나기 전부터 전 남편 이성민과 몰래 만남을 가졌다고요. 힘들 때 위로를 받다 보니 선을 넘었고 그 결과 아이가 생겼는데 저에게는 차마 말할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자신도 너무 힘들고 무서웠다고 용서해달라고 비는데 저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제 머릿속엔 오직 배신이라는 단어만이 맴돌았죠. 아내의 자백은 저를 지옥으로 밀어넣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지난 몇 년간 쌓아올린 행복이라는 탑이 한순간에 산산조각 나는 기분이었죠. 하지만 저는 이대로 무너질 수 없었습니다. 아니, 무너지기보다 이 모든 것을 저지른 이들에게 똑같이 되갚아주고 싶다는 복수심이 활활 타올랐습니다. 당신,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잘 들어. 나는 당신이 한 짓 절대로 용서 못해. 나도 이대로 당하고만 있진 않을 거야. 저는 즉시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친자 확인 결과와 아내의 자백 내용, 그리고 그동안 아내가 전 남편과 연락했던 증거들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이 모든 사실을 어머니에게 말씀드려야 할지 수만 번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가 이 사실을 아시면 얼마나 충격을 받으실지 차마 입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때 또 하나의 충격적인 반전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내와 전 남편의 통화 기록을 정리하던 중 우연히 녹음된 파일을 듣게 됐습니다. 아내는 전화로 누군가와 심각하게 다투고 있었습니다.
선미 씨, 대체 언제까지 나한테 이럴 거야? 아이까지 이용해서 날 협박하는 건 너무하잖아.
협박? 야, 박선영, 네가 낳은 그 애, 내 씨인 거 내가 모르는 줄 알아? 네가 그동안 나한테 가져다 준 돈 보면 더 나올 구멍이 있어 보이는구만. 이제 와서 발을 빼려고 해?
그땐 당신이 하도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고 해서 그때도 힘들게 구해준 거였잖아. 나한테 원하는 게 대체 뭐야?
원하는 거? 네 남편한테 그 애 비밀 다 폭로하고 싶지 않으면 조용히 시키는 대로 해. 이번에 그 땅 나한테 넘겨. 아니면 네 아들, 김준호 아들이 아니라는 거 세상에 다 까발려줄까?
저는 망치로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았습니다. 아내가 저희 부모님 명의로 된 부동산을 명의 도용 후 팔아서 전 남편에게 돈을 갖다 바쳤던 겁니다. 저는 결혼 후에 아내가 생활비 명목으로 돈을 꽤 많이 가져다 쓴다고 생각했는데 그것도 모두 전 남편에게 가는 돈이었다니. 이중생활이었던 겁니다. 전 남편은 이걸 빌미로 아내를 협박하고 있었고 아내는 제 돈을 빼돌려 그에게 갖다 바치며 위선적인 삶을 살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진실을 밝히기로 결심했습니다. 모든 식구들, 그리고 무엇보다 저를 믿고 의지했던 어머니께 모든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니는 충격의 말을 잇지 못하셨고 결국 쓰러지고 마셨습니다.
이게, 이게 무슨 날벼락이니. 내 아들, 내 손주, 다 거짓이었다니.
그 자리에서 전 아내에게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아내는 제 발에 매달려 용서해달라고 빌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저는 아내와 전 남편 모두에게 법적인 책임을 묻기로 했습니다. 저는 아내를 상대로 이혼 소송과 더불어 사기죄 고소를 진행했습니다. 또한 전 남편 이성민에게도 공갈 및 사기 혐의로 고소를 했습니다. 그들이 빼돌린 재산을 되찾고 제 명예를 회복하는 것. 그것이 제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복수였습니다. 소송은 길고 지루했습니다. 아내는 발뺌하려 했지만 제가 모아둔 증거들 앞에서는 소용이 없었습니다. 친자 확인 결과 아내와 전 남편의 통화 녹음 파일, 그리고 계좌 이체 내역 등 모든 것이 그들의 거짓을 증명했죠. 특히 전 남편은 제가 모든 사실을 폭로하자 아예 한국을 뜨려고 시도하는 대담함까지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미 저는 그들의 움직임을 예상하고 있었고 법적인 조치를 취한 상태였죠. 결국 그는 공항에서 붙잡혔습니다.
며칠 뒤 뉴스를 통해 저와 아내의 이야기가 보도되었습니다. 물론 실명은 언급되지 않았지만 이혼 부부의 충격적인 친자 사기극이라는 제목으로 말이죠. 저는 이제 세간의 입방아에 오르내리는 불쌍한 남자가 되었지만 적어도 진실을 밝히고 저를 농락한 사람들에게 대가를 치르게 할 수 있다는 사실에 조금은 위로를 받았습니다. 저는 더 이상 그 아이를 제 아들이라고 부를 수 없게 됐습니다. 하지만 후회하지 않습니다. 진실을 외면하고 평생 속고 사는 것보다는 비록 아프더라도 진실을 마주하는 것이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 결과적으로 아내는 유죄 판결을 받았고 전 남편도 사기와 공갈 혐의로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빼돌린 재산 중 일부는 돌려받았지만 제 마음에 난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이 모든 아픔을 딛고 다시 일어설 겁니다. 그리고 언젠가 저에게 정말 소중하고 진실한 가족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제 이야기가 너무 막장이라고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런 일들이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 많이 벌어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혹시 믿었던 사람에게 이렇게 큰 배신을 당해본 적 있으신가요? 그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셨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듣고 싶습니다.